네, 안녕하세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저희 구독자 한 분께서 이거 들어가도 되냐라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서 혹시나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들어가실 생각할까봐 제가 급하게 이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저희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질문한 코인은 바로 오브스코인입니다. 그냥 개똥코인입니다. 여기서 들어가면 아주 그냥 자축되는 거예요. 네, 사실 저번 영상에서 이번 달은 코인 투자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해피한 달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알트코인들 중에 진짜 급상승할 코인들 정말 많지만 이런 오브스 같은 코인 경우는 아직 투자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 이거 계속 급상승하네, 나도 지금이라도 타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다가 아주 그냥 작죽되는 경우 참 많습니다. 유튜브 보니까 어디 이상한 분들이 뭐 오브스 100원까지 간다고 하는데요. 정말 참 말 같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러다 자축된다니까. 만약에 100원 되면 제가 유튜브 계정 삭제하겠습니다. 절대 못 갑니다. 지금이 오브스는 최선이다. 할 만큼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 오브스가 왜 오른지 알고 있어요? 알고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브스가 개발자들이 싹 다 이스라엘 라인이에요. 이스라엘 코인이라고 해서 지금 이스라엘 얘기만 나오면 다 올라가고 있어요. 특히 전쟁 들어갔다고 하면 막 미친 것처럼 팔떡팔떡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브스가 죽어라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네, 이스라엘 전쟁 내용 나왔으니까. 근데 여러분 지금 들어가기엔 이미 늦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먼저 기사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중동발 위기감에 이스라엘 코인 오브스 나홀로 7% 상승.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면전 위기가 고조되는 등 중동 정세가 요동치자 이스라엘 코인으로 알려진 오브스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4일 글로벌 가상자산 시황 플랫폼 코인 마켓캡에서 오후 4시 33분 기준 오브스는 전날보다 7.24% 오른 0.02828달러, 업비트 기준 38.26원에 거래되고 있다. 이스라엘군 3일 현지 시간 레바논 남서부 빈트즈베일의 관공서 건물을 공습해 헤즈볼라 무장대원 15명을 사살했다. 이스라엘군은 지난달 30일부터 레바논 남부에 지상군을 투입해 헤즈볼라를 상대로 한 전투를 벌이고 있다. 헤즈볼라도 로켓 200발 이상 쏘면서 반격에 나서고 있다. 이 같은 중동 위기 고조 속에 가상자산 오브스는 강세를 보이고 있다. 오브스는 이스라엘 주요 블록체인 기업 헥사가 발행한 가상자산이다. 공동 창업자를 비롯한 대부분 임직원은 이스라엘인으로 알려져 있다. 오브스의 가격 상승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지난 2023년 발발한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에서도 오브스의 가격은 하루 만에 70% 이상 뛰기도 했다. 발행사가 이스라엘 기업인 점이 투자 수요를 자극한 것으로 풀이된다. 특히 국내 매수세가 두드러졌다. 이날 코인 마켓캡에 따르면 오브스 거래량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 64.84%, 빗썸 13.19% 등에서 발생하고 있다.
오브스의 거래량이 78% 이상 국내에 집중돼 있다는 뜻이다. 업비트에서 거래된 오브스의 24시간 거래량은 2641만 달러, 약 353억 원으로 집계됐다. 빗썸에서는 같은 기간 537만 달러, 약 72억 원에 거래됐다. 여러분, 기사 다들 보셨죠? 이미 기사까지 나왔고 코인 하시는 분들이라면 차트 한 번씩은 이제 보니까 오브스가 미친듯이 오른 거 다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끝입니다. 이만큼 올랐으면 오브스는 잘했다. 이제 다시 평소처럼 내려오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왜 다시 내리냐? 오브스는 이미 한국의 물량이 진짜 많습니다. 거의 김치코인이라고 불릴 정도예요. 지금 오브스는 지금 전쟁 테마 코인이라서 오른 건데, 근데 뭐 오브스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오브스는 이미 오를 만큼 올랐다. 지금 들어가기엔 늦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 구독자분들 들어가실까봐 걱정돼서 급하게 이 영상 만들어봤고요. 오브스 같은 경우는 전쟁 코인이기 때문에 미사일 쏘면 어떻게 되겠어요? 소멸이 된다. 없어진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오브스 코인 이제 슬슬 내려갈 때 되면서 급락 나올 텐데, 완전 저점일 때 매수를 어느 정도 해서 나중에 또 한번 급등할 때 매도를 해야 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오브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쟁 얘기 나오면 급등하고 재료 다 소멸되면 급락하는 코인이에요. 이거는 나중에 조용해질 때 저점 매수 노리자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저희 구독자님들 오브스 가지고 있으면 빠른 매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구독자님들 혹시나 오브스 들어간다는 나쁜 생각 버리시고 알싸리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급등할 코인 물어봐 주시면 제가 지금 한 분 한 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오브스같이 급등 급락 심한 안전하지 못한 롤러코스터 같은 코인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보다 당연히 수익률 좋은 트레이더분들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트레이더 분들마다 각각의 스타일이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제가 하나 장담해서 말씀하는 건데 모든 트레이더분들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려있지 않다. 빠른 손절하는 능력치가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뭐 수익 보는 거에서도 많이 다르겠죠. 뭐 단타 전문, 스윙 전문, 장기 전문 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스윙으로 많은 수익 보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1등 스윙 전문가다 라고 말하는 거 아니고요. 이번 11월 달은 누구나 다 아는 미국 대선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알트코인으로 11월 대선 때 힘입어 힘차게 상승할 코인들 미리 매수하자 이겁니다. 네, 저희 구독자분들 연락 안 주시면 이제 제가 알려드릴 방법이 없어요. 많은 유튜브 하는 트레이더분들 똑같을 겁니다. 영상으로 이렇게 알려드리면 누구나 다 아는 투자 정보가 되는데 코인 투자로 돈 번다는 사람이 그런 바보 같은 짓 절대 안 합니다. 저희 이번 미국 대선 때 힘차게 상승할 코인 분산 투자에서 현재 제가 지금 8개 정도 종목 가지고 있어요. 저랑 같이 제 옆에서 들어가실 저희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매수한 내용, 종목, 매수가, 매도 타이밍 다 알려드릴 테니까 진짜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 미국 대선 때 개쩌는 수익 보고 싶으면 꼭 문자 부탁드릴게요. 네, 자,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좋은 일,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